제가 즐기면서 편집할 수 없고 제가 즐길 수 없는 영상들은 만약에 설령 그게 한 번에 단번에 유명해질 수 있는 방법이라도 만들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그거는 제가 만든 영상이 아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예순다섯 분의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노피라고 합니다. 오늘은 크리에이터로서의 제 지금까지의 실적을 분석해보고요. 앞으로 이 채널이 어떤 방향을 가지게 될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유튜브를 새로 시작하시려는 분들이나 어, 제 채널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전 제 채널의 영상들이 어, 정보는 쿠치거스트님처럼, 유머는 오마님처럼, 스토리는 캠프님처럼, 현재 지씨엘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계시죠. 브랜딩은 골드피쉬처럼, 예를 들어 어, 머천다이징, 골드피쉬 매트나 슬리브나 뭐 기타 등등 골드피쉬라는 브랜딩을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게임은 룩삼님처럼 <laughs> 하고 싶어요. 요즘 룩삼님 영상을 정말 많이 챙겨보는데 진짜 어떻게 하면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나, 정답인 것 같아요, 룩삼님이. 리뷰는 제이엠님이나 데이브리님처럼 자기만의 확고한 철학이 이씨, 광고나 스폰을 받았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좋다고만 아니면은 나쁘다고만 하지 않는 자기만의 철학이 있는 리뷰어가 되고 싶고, 브이로그는 미키서님처럼 각 종류의 영상들이 최선의 방법을 사용해서 메시지와 콘텐츠들을 전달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하지만 그게 가능할까요? 앞서서 언급했던, 그리고 제가 아직 모르는 정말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이 몇천 시간의 노력 끝에 지금과 같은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었고 몇천 시간에 걸쳐서 구독자가 모일 수 있었던 거예요. 여기서 잠깐 시청자분들의 구독 심리에 대해서 어, 언급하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시청자분들이 구독 버튼을 누를 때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심리가 있는데요. 첫째는 가장 많은 분들이 취하시고 있고 원취지에 부합하는 방식인 같은 종류의 영상을 음, 계속해서 받아보고 싶다 라는 유형입니다. 만약 어, 어떤 채널이 만든 두 가지 이상의 영상이 전부 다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앞으로 나오는 같은 종류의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다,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마음이 구독 버튼을 누르게 하는 거죠. 둘째는 그냥 크리에이터가 마음에 들어서입니다. 딱히 한 장르만을 다루는 게 아닌 여러 장르를 다루지만 컨텐츠 그 자체보다는 크리에이터가 그 컨텐츠를 대하는 방식, 전달하는 방식이 마음에 들어서 누르게 되는 거죠. 셋째는 재화를 얻기 위해서인데요. 딱히 컨텐츠가 마음에 들지도 크리에이터가 마음에 들지도 않지만 정기적으로 추첨을 해서 경품을 주는 채널이 있어요. 그런 채널 같은 경우에는 재화를 얻기 위해서 누르시는 분들이 있으시겠죠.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저는 여기서 어, 한 가지 가정을 해보려고 해요. 만약에 앞서서 언급했던 크리에이터 분들이 기존 시리즈와는 다른, 지금까지 예를 들어 브이로거시면은 게임 리뷰를 올린다던가 아니면 영화 리뷰 채널에서 뭔가 정보를 올린다던가 하는 거죠. 그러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방금 말했던 첫 번째 유형의 구독자분들이 다수 사라지겠지만 채널에는 별로 타격이 없을 겁니다. 왜냐면은 첫 번째 유형의 구독자분들 있죠. 그 구독자분들은 아주 빠르게 두 번째 유형의 구독자분들로 넘어가기 때문에 같은 시리즈, 같은 장르의 영상이 올라오지 않더라도 딱히 구독 취소를 누르진 않는 거죠. 저는 여기서 비틀어서 첫 번째 유형의 구독자분들도 물론 중요하시지만 처음부터 두 번째 유형의 구독자분들로만 성장해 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가장 많은 수의 구독자 유형을 잃게 되겠지만 물론 저는 이 방법을 택하기로 했어요. 이제부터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 근래 이 년, 근래 뭐 삼 년 가는 유튜브 조회수를 이용해서 돈을 벌 생각이 없습니다. 네. 유튜브는 지금 말이죠, 레드오션이에요. 이미 선점 효과라는 걸 이용해갖고 어, 많은 크리에이터 분들이 상위 계층에 올라가 계시고, 이제 저처럼 <laughs> 후발주자, 후발주자들은 점점 더 유명해지기가 힘들어지고 있는 것이 어, 현실이에요. 그리고 또 이미 영향력이 있거나 이미 많이 유명하신 분들이 유튜브를 시작하는 것도 한몫하고요. 오히려 저는 그래서 주위에 허황된 꿈 같은 말들에 휘둘리지 않고 묵묵하게 제가 만들고 싶은 영상을 끝까지 만들려고 합니다. 저는 이게 조금 느리더라도 저를 정말 감사하게도 좋아해 주시고 믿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모을 그리고 보답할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즐기면서 편집할 수 없고 제가 즐길 수 없는 영상들은 만약에 설령 그게 한 번에 단번에 유명해질 수 있는 방법이라도 만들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그거는 제가 만든 영상이 아니기 때문이죠. 근 한 달 동안 이 문제로 정말 많이 고민했어요. 왜 제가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는지 자료를 좀 띄워드리면서 같이 보실게요. 이거는 제 칠월부터의 지금까지 유튜브 실적입니다. 시청시간 이만 팔천 분, 시청 횟수 오천, 차지하고 있는 비율은 워킹홀리데이 관련 영상이 이십 퍼센트, 매직 더 게더링 관련 영상이 십칠 퍼센트, 트웬티원 파일럿츠 관련 영상이 십 퍼센트, 철학이 오 점 이 퍼센트, 각종 종합게임 영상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첫 방송 칠월 이십일일부터 지금까지의 제 트위치 실적입니다. 사진의 정확한 금액은 트윕과 트위치가 중복으로 금액을 합산하기 때문에 사진과는 상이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팔로우 구십일 명, 그리고 제 계산상 후원한 게 약 오만 천팔백 원 정도가 나와요. 이거를 십 개월로 나누게 되면은 한 달에 오천이백 원 정도 번 거죠. 그리고 삼백 일 평균 시청자는 약 이 점 삼 명이고요. 매직을 플레이할 땐 평균 칠 점 오 명, 데바데를 플레이할 땐 평균 네 명, 그리고 기타 종합게임을 할 때는 두 명이 기록됐습니다. 이 결과들을 이제 보고 제가 한 가지 도달한 결론이, 내가 좋아하고 내가 진심으로 즐길 수 있는 것들을 진텐, 진텐으로 하면은 가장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결론은 이렇습니다. 앞으로 트위치의 주 콘텐츠는 무과금 매직 더 게더링이나 데드 바이 데일라이트가 될 것이고요. 유튜브는 제가 살면서 겪었던 일, 워홀 영상, 매직 더 게더링 영상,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 관련 영상, 리액션이라든지 가사 해석이라든지 커버라든지, 그리고 각종 종합게임, 그리고 철학이 업로드 될 겁니다. 한마디로 제가 만들고 싶은 영상을 <laughs> 만들 거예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초심을 좀 잃을 것 같거나 주위의 유혹에 좀 흔들릴 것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 영상을 돌려보면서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지금까지 노피였습니다. 또 봐요. 바이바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게 됩니다. 새로운 영상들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세요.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누구보다 빠르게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채널의 최근 영상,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영상은 여기와 여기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